그럼 제가 한번 이 글을 읽고 난 다른 분들의 댓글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그럴까요?
네. 첫 번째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laughs> 이제 못하겠다.
헤이, 하세요.
<laughs> 자, 첫 번째 사람 하겠습니다. 자, 네, 종이, 종이, 종이.
응?
아니, 첫 번째 사람. 이제 눈을 가리고.
어.
<laughs> 첫 번째 댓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홍주인뉴스 최인턴 TV 만리장성 진행을 맡은 최인턴 인사드립니다. 남자와 여자가 세대 차이를 넘어 함께 공감하고 소통하는, 다시 말해서 말로써 중국의 만리장성을 쌓는 기분으로 수다를 떠는 최인턴 기자의 만리장성. 이야기 주제는 커뮤니티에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그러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을 맞이했는데요. 저와 공동으로 진행하실 이분은 충청남도 양성평등위원회 위원으로 3년째 활동을 하고 계시는 혼후 전 선생님이십니다. 자, 그러면 전 선생님을 이 자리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주세요.
네. 아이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선생님.
네.
그런데 제가 혼후가 호인 거는 알겠는데요.
음,
무슨 뜻인지 궁금한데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우리가, 혼전순결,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저희는 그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거는 이제 그 과거의 잔재물이다.
네.
그런 거는 과감하게 이제 혁파하자. 네, 개혁의 정신으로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네네.
네, 네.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자의 그 정조도 이제는 지켜야 되겠다.
네.
지켜줘야 되겠다.
결혼 후를 <laughs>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예. 결혼 후에는 정말, 인간문화재를 보존하듯이, 지켜만 보는 거지요.
아니, 결혼 전도 아니고 무슨 결혼 후에.
아, 그렇죠. 그러니까 혼후. 예, 혼후 순결.
아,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 심오한 뜻이 있었네요. 혹시 선생님, 정신감정 이런 거 받아보셨어요?
예, 예. 까딱 없어요.
괜찮으신 건가요?
네. 예, 괜찮습니다.
네.
아니, 그런데 선생님, 지금 여기 실내인데요. 선글라스를 왜 끼고 계시는 거예요? 좀 벗으시면 안 돼요?
에? 벗으라고요? 어떻게 이거 뭐 이렇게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벗으라며.
아니, 지금 제가 선글라스를 벗으라고 한 거죠.
나 혼후순결주의자인데 왜 그래요?
아니,
난 벗으라겠어, 난.
그 모습을 보니까 옛날에 농담처럼 했던 게 좀 생각나는데, 단추 하나를 풀면 개성, 그 다음에 단추 두 개를 풀면 야성, 그 다음에 단추 세 개를 풀면 실성했다고 합니다.
예. 야성, 야성. 미친놈?
예.
확. <laughs> 나 간다?
<laughs> 아니, 저는 실성하셨나 싶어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순결하면?
정신 좀 차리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선글라스 벗으라고요. <laughs>
선글라스 벗으면 안 보여, 이씨. 도수 들어갔잖아. <laughs> 던져, 던져.
아, 좀 이상하십니다. 아니, 정신 좀 차리세요.
예.
선글라스 벗으시라고요.
선글라스가 어디 있는데? 이거 라이방인데.
라이방이요? 아니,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라이방이 뭐예요?
이거 라이방!
아니, 걔가 왜 라이방이에요?
라이방이 라이방이지, 이 사람아. 라이방을 뭐라고 그러나? 사람이 말이야.
아,
니들은 몰라, 니들은 몰라, 라이방.
제가 잠시 라이방에 대해 조사해봤습니다. 라이방이 뭘까요? 라이방이라는 것은 원래 고공 비행을 하는 파일럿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 처음 만들어졌답니다. 레이밴이라고 해서 우리 엑스레이 할 때 그 레이에다가 반이라는 것에서 막는다 이래서 광선을 막는다의 뜻이에요. 우리에게는 라이방보다는 사실 선글라스가 익숙하지만 이분 세대들에게는 라이방이라는 말이 더 친숙하게 느껴지나 봅니다.
뭐야?
세대 차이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라이방은 우리 남자들의 로망이에요. 남자의 로망, 남자의 상징물. 어때? 어때요? 멋있지 않나요? 안 멋있나요?
자, 그럼 커뮤니티방에 올라온 사연을 들어보시죠.
야, 멋있냐고?
자, 제 손길을 피하는 남편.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하고 나서 얼마 안 돼 아이가 생겼거든요. 다들 출산하고 나면 성욕도 떨어지고 하잖아요. 제가 좀 이상한 건지 몸만 좀 회복하고 나니까 다시 성욕이 생기더라고요. 신혼이 짧아서 아쉬움도 있어서 좀 적극적인 편이에요. 퇴근하고 오면 안거나 뽀뽀하고 애정표현 많이 하고요. 설거지하고 있을 때 엉덩이 주물거리기도 하고, 근데 남편은 아이 본다고 계속 피하네요.
아이 없는 방에서 둘만의 시간 보내려고 해도 거부하고 한 번은 정색하면서 내가 싫냐고 물어봤는데 그건 또 아니래요.
음, 음.
피곤하다는 말만 하는데 제가 너무 과한 걸까요? 이런 고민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네, 혼후 선생님 이걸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참 안타깝지요. 우리 혼후 주의자들한테는 가장 정석적인 아주 표준, 스탠다드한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충청남도 양성평등위원회 의원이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네네네.
그렇지요. 네. 남자와 여성의 성은 평등하다. 그렇지만 여성도 이제는 가꾸어주고 보호해줘야 할 하나의 그 대상이다. 예, 바쁜 육아와 살림에 힘들지 않습니까?
아, 그렇긴 하죠.
예, 그런데 그 밤늦게까지 또 힘들게 그런 거 하면은 진짜 힘들어요.
아니, 근데 이분은 원하시는데도 그렇게 아껴주시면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원래 꽃은 아껴주고 눈으로만 보는 거예요. 이제 여성은 아이를 출산하면서 진정한 꽃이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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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이해 안 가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혼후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그럼 제가 한번 이 글을 읽고 난 다른 분들의 댓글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음. 그럴까요?
네. 첫 번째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첫 번째 댓글입니다. 너무 다가가면 피하더라고요. 다가오게 님께서 챙겨보세요. 원래 다가가면 피하고 피하면 다가오는 게 남자더라고요. 자, 그랬을 때 이 글쓴이 분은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아, 네. 피해도 안 오고 안 피해도 안 오고 그냥 계속 안 와요. 이제 저도 귀찮아서 그냥 안 해지네요. 이렇게 답을 하셨고요. 자, 그 다음 네.
잠시만요. 정말 저 남성분, 정말 연령대가 한 30대, 40대 초반 정도?
네. 30대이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예, 정말 나이 어리신 분인데도 정말 우리 그 혼후 순결주의 교회 참 신도가 되었구나.
네, 네.
나도 모르게 어떻게 저렇게 신도가 되었지 하는, 나중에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은 저희 그 교리를 확실하게 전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자의 어떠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우리는 혼후 순결주의자.
아, 네. 그 다음에 다음 댓글을 한번 <laughs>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댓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애기들 보시려면 지칠 텐데 그 에너지가 부럽네요. 또 다른 댓글은요. 분위기를 한번 날 잡아서 바꿔보세요. 아이 잠들면. 그런데 아이 잠들고 나서도 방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댓글이 있고요.
네.
또 어떤 분들은 저희는 제가 안 해요. 안 하니 신랑이 건드려요. 반대로 해보세요. 저희 남편도 무성욕자예요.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아, 잠시만요.
네.
저희 그 혼후 순결주의자, 우리는 절대 무성욕자가 아닙니다. 그 성욕을 최대한 억제하고 감추려고 인본주의 사상을 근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나의 마누라, 나의 사랑하는 우리 자식의 어머니를 이제는 꽃으로 바라만 보고자 하는 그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 애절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또 다른 표현.
아, 또 다른 댓글은 성욕 부럽네요. 저는 일도 없음. 몸이 고장난 건가? 그리고 또 다른 댓글을 보면 원래 그래요. 애기 돌쯤 되고 숨고를 시간이 생기면 다시 들이댈 거예요. 근데 이 작성자가 하신 말은 저희 애는 5살이에요.
그럼 뭐야?
<laughs>
에? 5년 동안?
그러게요. 네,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역시 우리 정회원으로 모셔야 되겠습니다.
네.
꼭 연락 주십시오.
네. 또 마지막으로 한번 댓글 하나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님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저도 주말 부부예요. 집에 가면 제가 신랑 팬티 속으로 손이 들어가지요. 저도 적극적인 편이에요. 신랑이나 저나 부부관계하는 거 좋아해서 한 달에 4번 정도 해요. 아, 여러 가지 댓글이 있네요.
한 달에 4번이면 좀 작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우리 혼후 순결주의자들이 또 한 번, 삔또가 돌면은 또 그냥 하루에 5번 까딱 없지요.
아니, 혼후라면서 뭘 하시는 거예요?
아, 한번 삔또가 돌 때, 정말 이쁜 여자, 정말 내 이상형인 여자가 나오면은 이제 이성이 마비되는 거지요. 그때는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을 못하는.
그러면 그게 와이프가 아니라는 뜻입니까?
그래서, 아, 그렇죠. 와이프는 가족 구성이잖아. 구성.
아,
가족끼리 그렇게 전투 벌이고, 그렇게 싸우면 안 돼요. 가족끼리는 그냥 눈빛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정신감정이 필요한 혼후 선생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런가요?
네.
딱 까딱 없는데, 이상 없는데. 자, 그래서 이게, 나는 일찍이 우리 혼후 순결주의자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은, 전체적인 그 공론화의 장이 필요하다. 예, 그런 것이지요. 뭐 그러자면 우리나라의 이 섹스리스, 예, 할 마음이 없는 여자, 할 생각이 없는 남자, 예, 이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한국인의 그 섹스리스 부부, 예, 21년 새 3배 이상 늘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한국 성인 3명 중에 1명은 지난 1년간 성관계를 갖지 않았다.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2000년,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뭐 20년 전이겠죠?
네.
예, 마찬가지로, 11%였던 수치가 지금은 이제 10%가 늘어난, 예, 3배 이상.
음, 네.
예. 예. 그래서 지난 2000년, 예, 비슷한 조사에서 11%였던 수치가, 예, 21년인 지금 현재 3배 이상 늘어난 33% 이렇게.
음,
그래서
엄청 많이 늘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이제 부부가 서로 잠자리를 갖지 않는 섹스리스, 예, 점점 이제 확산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러한 원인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는 정말 진정한 이제 가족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고요.
네.
예, 가족끼리는 날 뜨거운데 왜 자꾸 살을 대고 살아? 그죠? 멀리 떨어져서 이제 있는 거지.
아, 네.
예, 실감나지요?
네.
정말입니까?
네.
예, 바로 그것이 혼후순결 우리 주의자들.
아,
우리 파에 한번 들어오실, 입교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아, 아, 좀 땡깁니다.
아, 그렇죠.
네.
하지만 면밀한 그 서류 심사와 면접, 또 실기시험도 또 봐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정신감정도 좀 받아봐야 되고요.
네.
예, 한번 1년에 딱 한 번 모집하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마음 있으시면 한번 하시고요.
네.
예.
저까지 이상해집니다. 지금 분위기가.
<laughs> 그래서 이런 결과가 이제 연세대 안 보인다. <laughs> 너무 싫어다. 연세
노안 아니십니까?
알았어? 그래, 노안이다. 연세대 사회학과의 염유식 교수하고 의대 내과학교실의 최준용 교수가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네.
그 명은 2021년 서울 거주자의 성생활, 이런 표제로 연구를 하셨는데, 아까 그 궁금해 하셨잖아요.
음.
아, 나 이거 안 보인다. 이거 한번 읽어봐봐요.
네. 자, 성관계를 갖지 않는 남성의 절반 이상은 이유가 바로 파트너가 없어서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여성의 절반 이상은 흥미가 없어서라고 답했습니다. 결국 남성은 못했지만 여성은 안 한 셈입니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
잠깐만요. 남성은 안 했지만,
네네네. 아니, 못했지만이죠.
남성은 못했다.
네.
못했다.
여성이 안 한 겁니다.
못했다.
네.
이게 무슨 차이점이 있을까요? 못하고.
파트너가 없어서 못했다는 거죠.
그러면 와이프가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우리는 주제가 지금 오늘 주제는 부부지간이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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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부부에다가 대입을 시키면 남자는 못했다.
네.
왜 못해? 글쓴이의 오늘 글쓴이 주제에 대하면은 항상 준비되어 있는데 지가 거부한 거잖아.
이제 그렇네요.
그죠?
네, 그렇죠.
안 했다. 안 한 거는 나의 스스로 자의적으로 하기 싫어서 안 했다.
의지죠. 그죠? 네.
네. 그러면 뭐가 되나요?
지금 이거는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이 글쓴이와 현재 맞지가 않는 상황 같은데요.
그럼 저거는 이제 내가 볼 때는 그 미혼 남성들, 네, 여성들을 대상으로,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이거는 결혼하지 않은, 네, 그쵸, 그쵸.
혼자니까. 아니, 그런데, 우리 혼후 순결주의자들은 생각할 때, 못했다, 안 했다. 우리는 안 했다. 안 했다. 안 한 거지.
음,
못하는 게 아니라. 무엇이라는 거는 내가 시간상, 그죠? 예, 그러한 뭐 이런 제약 때문에 나는 하고는 싶은데 그러한 그 제약 때문에 시간적이나 공간적인 그런 제약 때문에 이게 못한 거고, 그죠?
네네네. 네, 네.
안 한 거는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한 거죠.
그쵸.
그래서 오늘 글쓴이의 주제는 못한 거지. 그죠? 그 여성분은, 그죠?
그쵸, 그쵸.
못한 거지.
못한 거죠. 어.
나는 하고 싶은데, 그죠?
그쵸, 그쵸. 어. 네.
나는 하고 싶은데 저 개새끼가 저게, 응?
근데 보통이, 네. <laughs> 근데
연애 때는 그냥 하자고 저 지랄 하더니 말이야. 왜 안 하냔 말이야, 이 새끼가. 그 얘기잖아요.
네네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개새끼. 그거잖아.
네.
그죠? 이 새끼.
요즘 같은 경우는 여성 같은 경우는 출산 이후는 사실 남편과의 잠자리를 멀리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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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와 특히 자녀한테 많은 신경을 쓰고 또 아이들과 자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남편보다는 자녀 위주로의 생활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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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많아지니까.
네,
네, 네.
자녀에게 오로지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와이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안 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육아에 전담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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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니까.
네, 맞아요.
그런데 그래서 나는 저 여성분이 정말 잘못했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내가 충청남도 양성평등위원회 위원이지 않습니까?
어, 네네네.
예. 그래서 제가 또 일반인하고 또 그 시각 차이가 또 틀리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 여성분이 너무 그 남편을 사랑한 나머지 그 야성을 잃어버리게, 너무 밥하고 반찬 이런 걸 너무 맛있게 잘해줬어.
네. 음, 네.
그래서 집 들개로 만든 거예요.
아, 집 들게요?
네, 그 야성을 잃어버린 집 들개. 그건 완전 똥개지요. 집안에 있으면.
음.
지나가는 사람만 봐도 왕왕하고 정작 도둑이 들어오면은 짖지도 않는 그 야성을 잃어버린.
<laughs> 아,
그래서 항상 굶주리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네, 식생활에서부터 만족.
음, 네. 익숙해져 있는 거네요, 지금 현재.
그렇죠.
아, 길들여져 있고.
그러니까 이 야성, 그렇죠.
네.
야성을 잃어버린, 외롭지 않은, 행복한 늑대, 들개화가 되어 있다.
음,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처음 들어보죠? 금방 만든 이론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자, 혼후.
전 선생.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가시지요.
그러면 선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예, 하십시오.
예. 남자가 결혼 전에는 맹렬하게 구애를 하면서 사랑을 갈구하던 남자가 결혼 후에는 이렇게 변해버리는 것은 어떤 원인이 있고 또 그에 대한 해결책은 뭐가 있을지 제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네.
당연히 궁금하겠죠?
네.
네, 하지만, 그거에 대한 해결책 원인, 그거는 이제 유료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네. <laughs>
그래서 자세하게 말씀은 못 드리고요. 원인은 그거죠. 이제 남자들은 정말 여자를 사랑하는구나 하는, 네, 아까도 말씀드렸죠. 플라워, 꽃으로 집안에 온실의 화초처럼 이제 집안에다 놓고 바라만 보는 거예요. 월급이라는 그 물을 주면서 <laughs> 베란다 창가에서 비치는 그 햇볕, 그 광합성, 그거를 그죠?
네.
받아들이면서 이제 꽃처럼 어여쁘고 이쁘게 그렇게 그 중년의 여인의 삶을 대비하고 그렇게 살아라 라는 배려지요.
이건 너무 가혹하지 않을까요?
아니지요. 그럼 그거를 참는 남자는 오죽하겠습니까? 오로지 내 와이프를 사랑하는 그 마음, 물론 건드리고 싶지. 하지만 그거를 절제하는 그 절제미가 바로 혼후 순결주의자들의 함축된 의미다. 이해 못하냐?
네.
이해한다고 해야지, 방송인데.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해결책은 무엇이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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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결책은 무엇이냐? 자, 잘 들어, 여자들. 나 양성평등위원회 위원이야. 자, 서로 아끼고 사랑하세요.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자, 그러면 결론은 아끼고 사랑하라. 이게 답니까?
그럼 뭐 있어? 유료 서비스라니까?
자, 그럼 지금까지 혼후 선생님의 고귀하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그 이상을 원하시면은 유료 서비스를 신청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최인턴의 만리장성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선글라스 좀 벗으세요.
안 보인다니까. 선글라스 이거 도수 있는 거야, 이 사람아. 선글라스가 뭐야? 라이방, 라이방. 몰라? 따라해봐. 라이방.
라이방. <laughs>
원어로 해봐. 라이방.
레이밴. <laughs>
<laughs> 식민지 본토 발음
아, 이게 베트남 사투리가 들어간 말이래요.
기어?
네. 그래서 베트남 전쟁 때 이렇게 좀 바뀌었나 봐요.
한국, 기어? 언제 바뀌었어?
그래서 레이밴이었다가 모르죠. 베트남 전쟁 때.
나 어릴 때는 라이방이야.
베트남 사투리가 써서 라이방으로 바뀌었다.
라이방!
레이밴이었다가 라이방으로 바뀌었다네요.
라이방! 우리 어릴 때는 라이방! 이거 했다니까?
아, 그렇게 했은 거예요, 원래?
그럼, 라이방!
라이방. <laughs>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라이방! 그럼, <laughs> 따라해봐.
라라.
라이방!
라이방.
<laughs> 약하다, 발음이. 다시 해봐, 세게. 혀를 더 굴려.
라이방.
<laughs>